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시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일월 십사일 화요일 오늘 귀한 아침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 팔 일차로 함께 모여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하는 이 복된 하루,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그 은혜의 마음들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회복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귀한 성화의 과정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특별 새벽 기도의 팔 일차 예수님이 원하시는 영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두 번째 표적을 보여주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왜 큐티를 해야 되는지, 또 우리가 큐티를 할 때 본문을 관찰하는 것을 정말로 주의 깊게 해야 되는지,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 부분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구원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히게 되지요. 그리고 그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이제는 사마리아를 떠나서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으로 가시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상한 증언 하나를 하시게 되는데 갑자기 선지자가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고로 하나님의 아들이 높임을 받는다고 한다면 도대체 지금보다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가야 높임을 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여기서 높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님이 더 이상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더 낮아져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본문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지금의 위치보다 예수님을 더 높여드리기 위해서 자신들은 낮아지고 낮아져서 예수님 앞에 허리를 숙이고 존경과 위엄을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주님이 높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의미이죠. 자, 이것을 성경은 영접한다, 영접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사십사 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면 선지자가 고향, 즉 갈릴리에서는 영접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절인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갈릴리 사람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좀 이상한 겁니다. 사십사 절에는 고향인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이 영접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스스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어지는 사십오 절에서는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하니 도대체 뭐가 맞느냐라는 거지요. 자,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어, 틀린 것으로 판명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원래 백 퍼센트 옳으시잖아요. 자, 그런 의미로 본다면 사십사 절이나 사십오 절의 의미 자체가 둘 다 다 맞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쪽은 영접을 받지 못한다, 한쪽은 영접했다. 자, 이런, 이런 어떤 모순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이 두 가지의 어떤 차이 가운데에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는 한 가지 결론은, 그렇다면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받으시기 원하시는 영접과 갈릴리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영접의 개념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볼 수 있는 겁니다. 참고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영접은 바로 구원에 이르는 영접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어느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구절에서 나오는 이 헬라어 단어를 보면 영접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람바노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갈릴리 사람들 역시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갈릴리 사람들이 영접한 바로 이 사용한 이 영접이라고 하는 단어는 구원을 의미하는 람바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것이 아니라 덱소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차이예요. 자, 그러니까 두 단어의 미묘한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차이냐면요. 지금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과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각각 자기 집으로 오라고 예수님을 끌어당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각자 생각하고 있는 영접이 너무나 다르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구원 얻는 영접과 구원이 없는, 소위 갈릴리 사람들이 영접, 어, 갈릴리 사람들이 사용했던 그 영접의 의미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 자, 먼저 당시 이스라엘은 시대적으로 로마의 속국으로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로마의 정책은 식민지에 대한 강압과 폭력을 일삼는 통치 방식이 아니라 속국으로부터 스스로가 로마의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해주는 그런 정책을 펼쳐나갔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속국의 각 거점마다 로마의 빵빵한 지원을 약속하고, 그리고 거점으로 삼는 도시들마다 로마의 지원을 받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지원을 받지 않는 도시와 로마의 지원을 받는 도시 사이에 현격한 차이를 둘 만큼의 발전의 차이를 이끌어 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로마가 지원하고 있는 거점으로 삼는 도시에는 병원도 지어주고 학교도 세워줍니다. 그리고 도서관도 지어주면서 그곳에 로마의 문화와 건축 양식을 아름답게 펼쳐가도록 모든 것을 로마가 다 지원을 해줘요. 심지어 목욕탕도 지어주고 파이프를 연결해서 시원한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관계시설들도 로마가 거점으로 삼는 도시에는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제공해 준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니 로마의 지원을 받는 도시와 그렇지 않는 도시와는 문화적으로나 학업적으로나 문명적으로나 현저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학자들에 따르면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말하는 갈릴리 지역에서는 아무리 눈 씻고 찾아보고 찾아봐도 로마의 문화나 건축 양식, 또 로마가 그 도시를 지원한 어떤 관계시설, 그리 그렇게도 흔했던 목욕탕의 흔적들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학교나 도서관, 병원 같은 건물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없었던 겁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갈릴리라고 하는 이 지역 자체가 진짜 시골 중에서도 깡시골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로마의 문화와 기술과는 일 하나도 연결점이 없는 그런 지역이 바로 갈릴리라고 하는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로마의 지원을 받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는 파이브지 셀 폰을 쓰고 있는데 갈릴리 지역은 그 혜택을 전혀 못 누리고 여전히 공중전화를 쓰고 있는 그런 상황과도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당시에 사람들이 철석같이 믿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갈릴리 지역에서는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학교도 없지요, 도서관도 없지요, 병원도 없지요, 아무런 문화 혜택과 지식적인 어떤 지평을 넓힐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던 지역이 바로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굉장히 낮은 자존감과 열등감이 팽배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열등감을 갖고 있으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대하는 아, 방식이 굉장히 다양하고 아주 이상한 방식으로 표현이 되더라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신 시점은 이 차 사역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겁니다. 자, 유대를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지나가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일 차 사역 때 처음 사역했을 때는요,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들이 고향 사람 예수가 지금 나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는지 같은 갈릴리 출신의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심지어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이 지금 귀신 들려서 저런다고 하면서 밖으로 나돌아다니지 못하도록 집에 데리고 와야지 밖에 다니면 안 되겠다라고 그렇게까지 생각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무시했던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상대인 예수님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나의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 거예요. 자, 목회를 하다 보면 자존감이 낮은 성도들을 볼 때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신이 다니고 있는 교회에 성도들의 믿음의 수준과 자신의 믿음의 수준이 다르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계세요. 자신의 믿음과 신앙의 연륜은 굉장히 높은데 다른 성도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서 은근히 자신의 존재를 과시하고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다른 성도들의 믿음을 룩 다운 하는 거죠. 이유는 나 같은 믿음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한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본인에게는 불쾌하고 수치스럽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무시했겠습니까? 갈릴리 사람으로서 자신의 자존감이 바닥을 쳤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동시에 같은 갈릴리 사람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무시를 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유대인 명절인 유월절이 되자 저 깡시골에 있었던 갈릴리 사람들도 어디로 모입니까? 예루살렘으로 다 내려가 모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 우리 갈릴리 출신의 예수, 내가 그렇게도 무시하고 업신여겼던 예수가 아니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박수를 받으며 회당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선생이여, 랍비여 라고까지 부르는 거예요. 아니 우리 고향 사람이 소위 예루살렘 그 번화가에서 소위 일명 스타가 된 겁니다. 이런 예수를 바라보자 순간 갈릴리 사람들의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저 깡촌 시골에서 서울대를 들어갔거나 아니면 사법고시에 합격했다고 하면 동네 입구에 현수막을 달아놓고 우리 동네가 낳은 아들 누구누구다 라고 하면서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릅니다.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무시하고 업신여겼던 예수가 예루살렘에서 선생 소리를 듣고 존경받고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더니, 아, 예수가 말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될 줄 원래부터 알았습니다. 아이고, 될 사람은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했는데 내가 예수를 본 순간 딱 알아봤습니다. 아이고, 아십니까? 사실 내가 예수와 초등학교, 중학교 동기동창입니다. 아, 막 이런 사람들이 우죽순처럼 나타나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변화를 한번 잘 보세요. 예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아이고 저 사람 미친 사람이라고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치부했는데 지금은 내 친구래요. 우리 마을의 자랑거리가 됐다라는 겁니다. 아, 도대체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동일하게 갈릴리 사람들의 내면에 있는 그놈의 열등감 때문이에요. 그 열등감 때문에 같은 고을 출신 예수를 그렇게 미워하는 것이고요. 그놈의 열등감 때문에 예수의 칭찬과 주가 상승이 결국 나의 자랑이 되고 내가 누리는 기쁨의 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변화의 주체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변화시킨 주체이십니까? 아니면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변화시킨 주체입니까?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 갈릴리 사람들의 열등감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죽어도 변하지 않았던 갈릴리 사람들의 열등감이 어느 날에는 예수님을 미친 사람, 귀신 들린 사람으로 만들었다가 어느 날에는 예수를 나의 메시아, 나의 자랑거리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훗날 예루살렘에 있었던 군중들에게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받으소서 그렇게 외치더니 어느 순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갈릴리 사람들이 했던 그 영접, 바로 덱소도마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허리를 숙여서 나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구주로 영접한 것이 아니라 마치 장보는 엄마들이요, 그 스토아에서 좋아하는 음식과 품목들을 장바구니 하나씩 하나씩 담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담고 영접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영접, 바로 덱소마이의 최후의 모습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편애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떤 어머니가 있는데요. 이 어머니는 학벌에 대한 열등감이 엄청 심한 사람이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나는 이제는 더 이상 공부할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이 안 되니까 나는 다 끝났다. 그런데 내 자녀들을 통해서 자신의 학벌의 열등감을 채워보려고 두 아들에게 공부를 시키는데 한 자녀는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알고 시험을 보는 족족마다 우등상을 받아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모든 영광을 엄마에게 돌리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아들은 개망나니 일보 직전입니다. 공부도 안 하고 맨날 사고만 치고 학교에서는 이 아들 때문에 어머니 맨날 학교에 오라고 전화 오고. 자, 그러면 이때 교만한 영접이 있는 엄마의, 엄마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똑같이 내가 배 아파서 난 자녀인데 내 학벌에 대한 열등감을 해결해주는 자녀는 나의 자랑이고 보배라고 하면서 영접해 주는데, 그렇지 못한 아들은 내 수치라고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마치 투명 인간 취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갈릴리 사람들이 저지른 악한 영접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하가 되고 내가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오시든지 간에 예수님을 기쁘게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어서 내 마음에 드는 것만 영접하게 되는데, 심지어 예수님도 내 마음에 드는 모습으로 와야 영접하는 바로 그러한 갈릴리 사람들의 영접의 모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틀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죄의 물동이를 벗어던지는 그런 영접이었어요. 이전에 다섯 남자를 영접했던 것을 내 던져버리는 것이 영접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갈릴리 사람들의 영접을 경험하셨던 예수님이 어디로 이동하시냐면 갈릴리 가나 지역으로 다시 가시죠. 자, 이 갈릴리 가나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여러분, 가나에서 일어났던 예수님의 영접이 뭡니까? 예수님이 가시자 물이 포도주로 변한 곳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구원의 영접 아니겠습니까? 자, 보세요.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 사건 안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당시 종들에게 신신당부했던 말이 뭡니까? 자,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말합니다. 너희가 예수께서 하시는 그 일이 어떤 일을 시키든지 그대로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예수가 어떤 말을 하던 어떤 요구를 하던 너희는 그 말씀을 그대로 지키고 받아들이고 영접하라는 거예요. 영접하라는 바로 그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나는 오늘 포도주가 정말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인잔치를 진행하고 있는 그 신랑 신부 측의 그 모든 연회장의 그 상황 속에서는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너무나 너무나 포도주가 정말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에게 포도주를 주시지 않고 뭘 주시는 겁니까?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아니 예수님 물 말고요. 나 지금 포도주 필요하다니까요. 포도주를 달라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전해준 물을 영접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은 내가 포도주가 필요하지만 예수님이 나에게 물을 주시면 그럼 그거 받으라는 거예요. 물을 영접하라는 겁니다.
나는 정말 아들을 원하는데 딸을 주시잖아요. 그 딸을 영접하라는 거예요. 나는 이 땅에서 행복을 원하고 성공을 바라는데 예수님께서는 고난과 연단의 시간을 주시면 그거 말고 내가 원하는 행복과 성공 좀 달라고 그렇게 고난과 연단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거 그대로 영접하라는 겁니다. 나는 건강을 원하고 좋은 관계를 원하는데 주님이 건강의 어려움과 관계의 아픔을 허락하시면 그대로 영접하라는 겁니다. 이유는 그 안에 나를 다듬고 나의 교만한 영접을 도출하는 그 열등감을 해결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는 영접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구원의 영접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을 한번 하며 살아가게 될 텐데, 가만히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큐티도 하고 설교를 들을 때 다 그 말씀을 영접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선포된 말씀과 큐티 말씀을 마치 갈릴리 사람들처럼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갈릴리 사람들과 같은 경우는요, 말씀을 들으면 우선 내가 듣기 거북하기, 그러니까 말씀을 들으면 우선 내가 듣기 거북하지 않는 말씀, 즉 내 취향에 맞는 말씀부터 찾습니다. 야, 그 목사님 열정이 좋더라. 야, 그 목사님 목소리 톤이 너무나 딱 내 스타일이더라. 야, 그 목사님 설교 정말 지적으로 논리적이더라. 아, 그러면서 말씀을 통해 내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설교자를 내가 찾고 바꾸는 겁니다. 사실 이런 일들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말씀이 내가 정말 들리지 않으면 어쩔 수 없겠죠. 그런데 이것이 내 신앙의 자세로 아예 굳어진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 말씀을 찾는 것이 아니라 교만해서 내가 설교자를 고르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할 때도 야, 이 말씀은 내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은 내 며느리가 꼭 들어야 하는 말씀. 그런데 오늘 이 구절은 딱 내 마음에 드는 구절이니까 내 말씀. 이러면서 말씀을 골라가면서 내 말씀으로 영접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것은 구원받은 영접이 아닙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영접에는 예수님이 머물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과연 예수님이 원하시는 영접은 어떤 영접일까요? 혹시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큐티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혹시 내게 부담스럽고 이 말씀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켜내고 또 그것을 포기하는 것이 너무나 내게 있어서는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하고 나의 모든 것, 나의 귀한 것들을 내가 잃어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 손해의 마음이 너무나 커서 주님이 내게 해답으로 주시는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기 위해 귀를 막고 계시는 바로 이러한 선택적 영접은 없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포도주를 먼저 주시기보다는 나는 너에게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너에게 소개해주고 싶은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런 거는 필요 없고요. 그냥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이 포도주, 이것만 주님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마음 속에 우리는 선택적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원하고 내가 선택된 방법으로만, 그 모습으로만 예수님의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갈릴리 사람들의 영접이 혹시 나의 영접은 아닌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소망하며 기도하기는 오늘 하루 두 가지의 영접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인들이 고백했던 그 람바노라고 하는 영접이 여러분의 영접이 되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정말로 덱소노마이, 이런 갈릴리 사람들의 열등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의 자존감이 낮아진 상황 속에서 이 열등감을 조절하지 못해 나타나는 선택적 교만의 영접이 내 안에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무엇이라도 감사하며 믿음으로 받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나를 더 아름답게 다듬어 가시는 이 성화의 아름다운 축복의 하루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아름답게 펼쳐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두 가지 영접이라고 하는 이 맥락 속에서 나는 사마리아인들이 주님을 영접했던 그 람바노의 영접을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선택적으로 필요하고 내가 원한 부분, 원하는 부분만, 그 부분만 나의 것으로 영접하며 살아가고 있는 교만의 선택적 용, 어, 영접이 바로 이 덱소노마이라고 하는 영접이 나의 영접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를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부족한 종, 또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한 영접이 내 안에 중심을 이루고 있다면 오늘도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모든 것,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그 아름다운 주님의 놀라운 것들을 믿음으로 받고 영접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는 역사, 정말로 우리의 연단과 시험과 고난이 하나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상급으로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출발하는 모든 성도들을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